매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초록초록초록 나 보약이거든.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오늘 잘 만들어 놓아서 1년 가족 상비약 만드는 날입니다. 피로 회복에 좋고 갈증 해소, 그리고 천연 정장제 역할을 하는 매실청 알려드릴 텐데, 오늘 알려드린 매실청 레시피 담그시잖아요. 그럼 두 번 놀라실 거예요. 첫 번째, 매실청에 초파리가 하나도 안 꼬이네? 맞습니다. 당류 0% 무설탕 매실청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 맛을 봤더니 기존 매실청보다 어머 새콤하면서 깊은 감칠맛이 난다, 이런 말 하실 거예요. 혈당 때문에 혈압 있어서, 나 지방간이 있어서, 나 살찔까봐, 그래서 나 매실청 먹고 싶은데 손이 잘 못 갔어 하시는 분들 오늘 다 모이세요. 매실하게 되면 천연소화제, 기관지의 명약이고 피로회복, 갈증 해소에 너무 좋아요. 근데 매실청의 딱 한 가지 단점, 당분이 너무 많다. 그동안 저는 채널 H 영상을 통해서 이 매실청의 효능과 맛은 좀 유지하면서도 그러면서도 당분을 낮추는 연구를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무설탕으로 매실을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대표적인 게 매실고, 그 다음에 그 매실청에 설탕 안 쓰고 비정제 원당으로 만드는 매실청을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 수많은 댓글 달아주셨어요. 오늘 세계 최초의 레시피입니다. 무설탕 매실청입니다. 비정제 원당도 안 쓸 거야? 네, 오늘 안 쓸 겁니다. 그럼 맛하고 풍미는 똑같습니다. 아마 평생 써먹는 매실청 레시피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실을 쓰실 때는 이렇게 꼭지를 깨끗이 따시고 세척하시면서 이 잔털을 다 제거하세요. 부드러운 행주나 수세미로. 그 다음에 지금 수분이 있게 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잖아요. 완전히 물기를 말려서 준비해 놨습니다. 이쑤시개나 포크로 매실 과육을 푹푹 찔러주세요. 이렇게. 이래야지 진액이 잘 우러나올 수 있게 되거든요. 이렇게 푹 찔러주세요. 아우, 매실에 그냥 새콤한 향이 여기까지. 매실을 통째로 그대로 사용을 하고 1년 숙성해서, 그러니까 오늘 담근 매실은 내년에 드시면 됩니다. 매실 독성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매실의 아미그달린 함량 변화가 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매실청을 담근 지 딱 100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매실의 아미그달린 성분이 진액으로 다 빠져나오고 1년이 지났을 때 어때요? 쭉 내려가죠. 모두 다 분해된다는 연구 결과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 있다 드시면 괜찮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설탕 안 쓰고 바로 이거 쓸 겁니다. 알룰로스. 대체 감미료 중에서도 이 알룰로스 요즘 많이 사용하는 천연 감미료죠. 이 알룰로스 하게 되면 밀의 잎, 무화과, 건포도, 키위에서 처음 발견된 성분인데 단맛은 설탕이 한 70% 정도입니다. 칼로리가 낮아서 감미료로 다양한 곳에 쓰이고 있어요. 시중에 보면 이렇게 시럽 타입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가루 타입도 있습니다. 근데 맛을 보면 알룰로스는 달긴 단데 이게 뒷맛이 특유의 좀 씁쓸하고 화학적인 맛이 나기도 해요. 바로 이럴 때 매직처럼 쓸 수 있는 게 헤밀레스위트죠. 당류 0% 0칼로리잖아요. 대체당 특유의 쓴맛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설탕입니다. 그럼 어떤 비율로 써야 되냐? 매실의 무게와 가루의 무게를 1대1의 비율로 쓰십시오. 단 알룰로스와 헤밀레스위트의 비율이 중요한데 4대 1입니다. 저는 오늘 매실 2kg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루도 2kg가 돼야 되는데 알룰로스 1.6kg, 헤밀레스위트 400g 그 분량이면 되겠죠. 그래서 가루를 먼저 배합을 하겠습니다. 알룰로스 1.6kg, 헤밀레스위트 400g. 살찔 걱정 없고 혈당 걱정 없이 사용하고 있어서 저는 집에서 만드는 오이지라든지 마늘장아찌 이런 거에 주로 이제 설탕 대신에 헤밀레스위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나는 뭐 살찔 걱정 없다, 혈당 걱정 없다 그러면 그냥 설탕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내가 설탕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다 그럴 때는 대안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식품들의 GI 지수표가 있는데 GI가 glycemic index라는 거잖아. 쉽게 말하면 우리가 섭취했을 때 혈당을 얼마나 가파르게 올리느냐를 수치로 나타낸 겁니다. GI 지수가 높을수록 당뇨인에게는 좋지 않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당분들인데요. 지금 보시면 설탕이 68, 올리고당이 25에서 40, 그 다음에 알룰로스 보실까요? 3. 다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게 혈당을 내려주는 약 아닙니다. 단맛을 우리가 줄여가는 과정에서 설탕을 대체해서 사용하시라는 그런 의미지 뭐 이걸 약처럼 꾸준히 섭취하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이제 매실청 다 만든 거랑 똑같아요. 깨끗이 열탕 소독한 유리병에 매실 2kg를 넣고 이 가루를 그냥 뿌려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제 매실청 끝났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매실청은 마음껏 숨 쉬면서 숙성되라고 창호지나 면포를 입구에 이렇게 얹으세요. 그 다음에 그 주변을 무명실 아니면 고무줄로 이렇게 칭칭 감아서 밀봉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3달 정도는 뚜껑을 좀 느슨하게 덮어주세요. 3달이 지나면 뚜껑을 덮어서 타이트하게 잠가 주셔도 돼요. 난 그래도 곰팡이 걱정된다 그러면 알코올 스프레이, 여기 소주 같은 거 넣으셔가지고 한 번씩 뿌려주시면 됩니다. 보관은 이 직사광선이 없고 좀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하면 돼요. 다만 내가 보관하는 장소가 너무 온도 차이가 심하거나 나는 그래도 좀 변질이 걱정된다 그러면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 하루 이틀 막 지나면 막 초파리들 때문에 되게 골머리 많이 썩잖아요. 오늘 담은 매실청은 초파리가 하나도 안 생깁니다.
진짜로 초파리가 안 생겨요?
내가 한번 보여줄까? 미리 담아놓은 거 있거든? 따라와. 초파리들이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먼저 알아.
초파리가 이 매실청은 당류 0% 맞아. 그리고 증명해준다 생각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담은 매실청은 설탕이 안 들어갔잖아요. 맛을 보면 새콤한데 이 새콤한 신맛 성분에 유기산 함량이 높습니다. 매실청의 설탕 비율이 낮을수록 유기산 함량이 높게 검출된 것으로 나타났다는 소비자원의 발표가 있었어요. 매실의 유기산에 의한 그 새콤한 신맛이 우리 인후 점막을 촉촉하게 해줘서 왜 마른 기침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그런 증상에도 좋아요. 갈증도 풀고 피로 회복에도 좋고, 어머 듣고 보니 약 맞네 하실 겁니다. 담가놓은 매실이 뽀글뽀글 익어가는 거 보고만 있는 것으로도 굉장히 뿌듯하잖아요. 잘 익어라 매실아. 매실청을 담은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자, 거의 다 가루 녹았고요. 지금 보시면 밑에 침전물이 있죠. 아직도 완전히 녹진 않았습니다. 매실 상태를 한번 볼게요. 지금 꺼내 보겠습니다. 아우, 매실액이 쫙 빠지면서 많이 쪼글쪼글해졌죠. 그죠? 색깔도 좀 많이 변했고요. 그래서 이거 수시로 여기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이렇게 저어주세요. 윗부분이 공기하고 닿는 부분이 혹시라도 곰팡이가 필까봐 중간중간 이렇게 조금 저어주시고 저어주세요. 밑에 가라앉은 이 가루가 녹으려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긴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액은 지금 이렇게 다 빠져나왔는데도 아직도 가루 형태로 있습니다. 이 정도의 노력과 수고로움은 있어야지 또 우리 온 가족이 먹는 맛있는 매실청이 될 테니까. 지금 보시면 <laughs> 일주일이 됐는데도 초파리가 지금 한 마리도 안 꼈어요. 초파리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 매실청은 당류 제로! 신기하다 하실 거예요. 처음 해보신 분들은.
원장님, 시럽으로는 못 담가요?
아, 시럽으로도 담는 방법인데 그거는 내년에 내가 팁을 알려줄게.